한 명 남았네. 아, 얘도 나왔구나. 문 열었네. 이거 많이 해, 이거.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, 도발을. <laughs> 나가라, 그냥. 야, 비매너다. 이건 비매너다. 혼자 남았잖아. 나가, 그냥. 두 명도 아니고, 혼자 남아서 저러면 좀 농락이죠. 이거 또 하고 있겠지, 이것도. 열받았나 보다, 살인자한테. 나가자. 매너리즘 하자. 인성을 발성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굳이 꼭 살인자 한번 만나려고, 이거. 그러다 훅샷에 가야 된다고, 저런 거. 나가지, 좀. 안 열받게 하네. 아, 뭐 하는 거야, 쟤는? 뭐 하는 거지? 왜 자살하러 가죠? 어디 가지? 도발하는 건가? 어? 아니, 이러다 죽어, 너, 임마. 뭐 하는 거지? 이 호프 때문에 이게 출구로 가면 빨라지거든요? 아니면 개구멍 가려고 하나? 뭐 하는 거지? 고수인가? 여기 있잖아. 아, 참. 사이코네. 이때 니 들어가, 이때. 아니, 뭐 하는 놈이지? 관종인가? 농락을 굳이 또 해야 되나? 그러다 죽는다, 너. 이런 죽어야 쌤통이야. 죽었다. <laughs> 인성질을 하려고 그래? 사나야. 호프 때문에 사나? 야, 사나요? 살인자님! 야, 이것 때문에 사네. 어! <laughs> 쌤통이다! 인성질 하나 잡히네. <laughs> 인성질 하나 잡혔어. <laughs> 아니, 좀 나가시죠. 그걸 굳이 잡히나. 인성질을 하네. 나가지, 그걸 굳이. 죽었고요. <laughs> 한번 가죠. 쌤통이다. 저런 애들이 있어.